네, 여러분들 강의 잘 들으셨죠? 네, 이 강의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기존의 어떤 시각이라든가 가치관의 틀을 벗어나서 다른 지역의 뭐 문화적인 다양성과 그다음 가치관의 다양성을 센터장님께서 한 삼십 년 진짜 그 코이카에서 근무하시면서 다양한 지역을 다니시면서 어, 정말 실생활에서 경험한 부분을 정리를 해서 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원래 이제 시간이 한 그냥 세 시 삼십 분 정도까지 시간이라서 많은 시간이 남아있진 않지만 혹시라도 센터장님께 질문하고 싶으신 분 계시면 네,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그 해외에 많이 다녀보셨잖아요.
아, 네.
그러면 그들이 확연하게 우리랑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게 몸소 체험이 되는데 그 다름을 인정을 하기까지 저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떻게 인정을 하고 그들과 함께 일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은 그들은 우리가 우리와 다르다라는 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우리하고 다르다고 해서 우리 것으로 어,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와 그들의 사고방식이 다르니까 그들의 것을 인정을 하고, 다만 저는 그랬어요. 다르다. 그렇지만 그네들을 우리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아, 끌어오게 할 수 있는 것은 그들보다 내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음,
업무를 할 때 그 사람들이 예를 들면 업무를 할 때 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나는 던지는 거죠.
음,
그리고 그 사람들 리스펙하고 또 매너도 우리가 예, 기본적인 예의도 지켜야 되겠고. 그러니까 그, 그 페루나 뭐 다른 나라에 있을 때 결국 뭐 국제기구 사람들하고도 다 같이 일을 했어요. 근데 뭐냐면 아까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경쟁력을 얘기했잖아요. 경쟁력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언어도 되고 그 업무 분야에 대한 특정 그 전문성도 되잖아요. 그 업무에 대한 경험. 이거를 많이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나는 생각해요. 그죠? 근데 그 생각들이 그 사람들이 봤을 때도 어, 타당한 거야. 그리고 그 업무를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것, 아이디어를 우리가 제시하고 그 뭐랄까 어떤 방안을 제시했을 때 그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내 생각대로 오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달라도 그 사람들이 다른 것을 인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걸 리스펙 해야 돼요.
음,
그걸 무시하는 순간 내가 아무리 잘나도 그 사람들을 내 생각대로 그러니까 리드해 나갈 수가 없어요.
음.
됐나요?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시면 예, 예.
어, 어, 개발도상국이 되게 많은데 저희 나라가 왜 그, 아, 코이카가 왜 특별하게 남미에 지원하는지 그리고 지원 사업 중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 수 있어요?
뭐 다
네, 중남미에 왜 우리가 지원을 하는지, 또 특히 이제 여러 개도국이 있는데 맞지?
네.
지금 그리고 거기에서 지금 하고 있는 주요한 활동이 무엇인지.
중, 어, 우선 중남미는 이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소득 수준이 좀 높긴 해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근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중남미 지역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뭐가 있어요? 빈부격차잖아요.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하고 도시와 농촌 간의 개발 격차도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게 하나가 있고, 그러니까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아직도. 그리고 두 번째는 중남미에 자원이 많잖아요. 중남미 자원이 많아요. 그럼 우리나라가 그, 그, 그들 국가와 어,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해야지만이 우리가 필요한 자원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육이오 전쟁 겪었을 때 중남미의 많은 국가들이 우리를 지원해 줬어요.
음.
그러니까 그 육이오 전쟁 이후에 우리가 못 살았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도움을 받, 그 사람들이 많이 그 도와줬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거를 좀 이렇게 상환을 할 그런 의미도, 의무가 있고, 또 넓게 생각하자면, 어, 거기에 우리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중남미 각각 모든 나라에 우리 교민들이 다 동포라고 그러죠. 동포들도 많이 살고 있고, 어, 거의 그 정도, 그러니까 원인은, 우리가, 어, 지원을 해야 되는 원인은 아마 그 정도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그러니까 아직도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그리고 우리나라와 중남미 국가 간에 서로 보완적인 경제 구조를 갖고 있다. 걔네들은 자원이 많은데 우리 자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원을 가져와서 잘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역 확대가 될 가능성이 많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 우리가 어려웠을 때 그 사람들이 많이 도와줬다. 그 나라, 그 지역 국가의 사람들도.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가 아직 우리 동포들도 많이 살고 있다. 뭐 그 정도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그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 굉장히 많이 해요. 굉장히 많이 하고, 다만 이 코이카 같은 경우에 중남미 지원 규모가 예산으로 봤을 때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돼요. 지역별로 보면은 가장 적은 지역이지. 그 오세, 뭐 호주, 뭐 이렇게 남태평양 지역, 오세아니아든가 거기를 제외하고는 어, 좀 뭐랄까 적게 우리가 하고 있는 지역인데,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지. 뭐 프로젝트 사업도 하고, 전문가를 파견하는 사업도, 봉사단을 파견하는 사업도 있고, 또 뭐야 거기 공무원들 초청해서 연수하는 사업도 있고, 굉장히 많은 다양한 사업을 지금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참여할 수 있는 게 이제 뭐 십, 그 봉사단 파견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이제 조인도 할 수도 있고, 코이카가 하, 하고 있는 게 예, 국제기구의 이제 그, 어, 업무를 경험할 수 있는 국제기구 파견 사업도 있고, 또 그 뭡니까, 어, 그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건 이 중남미 그 외교부라든가 외교부 같은 경우에는 이 중남미 지역에 있는 지역 기구에 예, 파견을 하는 그런 인턴 프로그램도 있어요. 외교부 같은 경우에. 그리고 우리 코이카 같은 경우에는 거기 사무소에 파견하는 인턴 프로그램도 있고, 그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면 우리 저 대구센터가 근무하고 있어요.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네.
또 다른 그럼 질문 없으세요? 네,
음.
어, 사실 이런 국제 지역하고 공간에 있어서 관계를 알아가는데 고정관념을 깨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직접 그런 공사장이나 그런 걸 체험을 통해서 저희가 몸소 느낄 수도 있지만, 사실 어, 지금 당장 뭐 공사장이나 그런 걸 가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저희가 어떠한 그런 어, 뭐 책이나 뭐 영화를 통해서 그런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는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 그러니까 어떻게 그 뭐 준비를 해나갈 수 있느냐.
네, 그 우리가 근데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보충적으로 얘기하면 지금 현재는 사실 이런 것들은 정말 정말 실제 나가잖아요. 그럼 나가서 직접적으로 경험해야지 더 마음에 와닿는 그런 내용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제 간접적으로라도 어, 이렇게 이제 어떤 가치관의 다양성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뭐 책이나 뭐 이제 그 외에 뭐 간접적인 <laughs> 체험을 할 수 있는 수단에 대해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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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접 체험. 간접 체험은 우선, 아, 우리 샤론 씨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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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숙모, 숙모도 그 체험을 했던 사람이거든. 한번 예, 설명을 해줘봐. 나도 설명을 하겠지만.
간접 체험이요?
아니, 그러니까, 샤론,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겠어?
저 같은 경우는 좀 간접 체험이라기보다는 계속 관심 있는 국가의 동향을 꾸준히 조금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매일 구글에 그 나라 이름이랑 뭐 오디에이 아니면 International Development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좀 동향을 파악하려고 하고, 또 요새 유튜브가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그 국가의 현지 뉴스들을 보면서 언어를 이해를 못하지만 그냥 이미지로라도 좀 보면서 계속 감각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훌륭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예. 제가 요즘에는 정말 유튜브에 여러 가지 콘텐츠가 되게 많고, 실제 저도 그러는데요. 저도 아침에 매일 운전하고 오면서 매일 그 나라 현지 뉴스를 듣거든요. 근데 이게 다 생방송으로도 다 들을 수 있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뭐 사실 교환학생이나 여러분들 현재 학기 당장 나가면 지금 센터장님 말씀하신 이런 부분들을 정말 실제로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데 지금은 현재 뭐 그런 상황이 되지 않고 우리가 내년, 내후년 가도 지금 어떻게 될 수, <laughs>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저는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나한테만 벌어진 어떤 기회의 접근성의 결여라는 측면에서 나만 이런 상황에 빠져 있다면 이거 지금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어, 굉장히 이제 실망스러운 그런 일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지금 모든 전 세계에 다 마찬가지 모든 사람한테 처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금방 우리 국제개발협력센터 지금 행정원 그 이제 와이피라고 해가지고 인턴으로 계시는 이제 샤론 선생님이 이제 말씀을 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지금 할, 우리가 할 수 없는 상황에서의 틀 내에서 뭔가 그 그래도 이제 해외에 관한 뭔가 콘텐츠를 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본인들이 생각을 해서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효과적일 수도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런 강의 같은 거 있죠.
음.
지금 온라인으로 많이 강의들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예를 들면 저도 외교부에서 뭐 강의를 하잖아요. 포럼을 하거나 그러면 갈 수가 없어. 만약 수업이 있고 그러면 서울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얼마나 좋냐면 어, 외교부에 예를 들면 라틴 광장이라는 그 포럼이 있는데 우리 같은 이런 형식으로 포럼을 하는데 언제든지 접속을 해가지고 이제 진짜 여러분들이 성의만 갖고 관심만 가지면 거기 가가지고 유튜브 영, 영상으로 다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가서 접속해가지고 볼 수가 있는 기회가 오히려 보면은 더 많아진 거죠.
음.
어떻게 보면은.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간접 체험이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센터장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역량을 키워나가려면 스스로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방법뿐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금의 이제 한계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서 노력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그, 이거 끝내. 그러니까 그 저기 뭐냐 국제개발협력하고 오디에이 있잖아요. 그 관심을 일단 가져야 돼요.
네, 관심을 가져야 돼요.
관심을 가지면 어 뭐 코이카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코이카에 통해서도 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정 교수님도 얘기했는데 K 케이묵이라고 뭐 K 아니 케이묵이라고 왜 그 대학교에서 여러 가지 강의를 올려놓은 게 있거든.
K-무드 뭐 이런 활동? 아, K-무드, 예, 대학교에서 요즘에 또 여러분들 수업, 다른 대학교 수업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음,
음,
유튜브 채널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사실은 그런 기회가 전혀 없었거든.
음.
근데 지금은 그런 기회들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또 나름대로 그 틀 안에서 그런 기회들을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뭐 유튜브에서 강의 내용도 많이 올라가 있고 또 이런 국제개발 협력 사업을 하고 있는 기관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오디에이 코리아 점 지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면 파트너 리스트들이 쭉 나와. 그러면 내가 뭐 오이시디에 들어가서 볼 수도 있고 다른 나라의 원조기관에 들어가서도 볼 수 있고 그 일단은 중요한 거는 관심을 본인이 가져야 돼. 관심을 갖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정보를 좀 더 탐색해 나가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뭐 우리한테 질문해도 좋고 우리 정 교수님한테 질문해도 좋고 그러다 보면 뭔가 이렇게 좀 구체화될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 관계상 마쳐야 될 것 같은데 마치기 전에 잠깐 공지를 해드리면 어, 다음 주 금요일 날 저희가 또 마찬가지로 그 오디에이, 대구 오디에이 포럼이라고 해서 어, 이제 그 개최를 할 예정인데 국제학연구소가 주관이 돼서 한 시 반부터 세 시 반까지 개최를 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공지에 올릴 텐데 그거 여러분들이 또 관심 있으시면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 포럼에 이어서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어, 이 국제개발협력에 이제 참여하셨던 코이카 뭐 직원이나 아니면 해외 봉사단원이나 이렇게 이제 활동을 이전에 하셨던 분들이 경험담을 공유하는 개발 콘, 그 개발협력 콘서트가 이제 저희가 열리는데 그거 이미 학교 공지사항에 올라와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도 저희 이제 나중에 공지, 그, 그거는 이미 올라와 있거든요, 공지사항에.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그, 이것도 되게 좋은 기회잖아요. 옛날에는 모여야 되니까 <laughs> 그 수업 시간 있고 그럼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직접 우리가 이제 가지 못하면 듣지 못하는데 지금은 줌으로 다 주, 주소를 받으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또 들으시면 또 많은 또 진로 개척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어, 그것도 항상 관심을 가지고, 어, 하시면 좋겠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는 저희 제 수업에서 이게 마스크를 쓰니까 숨이 차서 <laughs> 수업에서 약 호흡량이 <laughs> 폐가 배수되지 않아서 그래가지고 그, 어, 저는 항상 그 수업에서 학생들한테 말하는 게 뭐가 있냐면 열심히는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 열심히 하면서 지속하는가, 얼마나 그 열심히를 지속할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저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사람은 많지만 열심히 하는 것을 지속하는 사람은 소수이고, 그리고 그 열심히 하는 걸 지속하는 사람이 정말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하셨지만, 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인생의 시기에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기회를 또 접하고 경험하면서 저 인생의 또 기반이 되는 그런 시기를, 어, 대학 생활에서 꼭 보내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이십이 회 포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